오, 이거 잘 들어갔다.
와.
야, 역시 할 때 하는 남자.
이번에 제대로 맞으신 것 같은데 웃고 내려오시는데?
아니, 요거, 요거, 요거 그래도 좀 들어갔어.
이야.
어...
자, 또 하필이면 똑 딱 킹나버 저는 파파이브예요. 자,
뒷바람 적당히 불어주고.
오백삼십일 미터 파파이브.
오, 이거 잘 들어갔다.
와.
야, 역시 할 때 하는 남자.
이번에 제대로 맞으신 것 같은데 웃고 내려오시는데?
아니, 요거, 요거, 요거 그래도 좀 들어갔어.
이야.
어...
자, 요번 주 어떻게 될까요? 누가 나오나요? 형님들 중에. 자, 우리 형님들.
<laughs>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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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이렇게 다리 많이 벌리고 얘기하냐.
어. 아, 그래요? 너무 편해져가지고 제가 여러분.
네, 난데.
너 아니야?
아, 어떻게 할래요?
아, 이거 어려워.
바꿔도 되나요? 바꿔도?
그럼요. 마음대로요.
돈 뜯는
전략적이에요.
아, 원래 원래 순서.
자세.
원래 수, 아니 그 순서도 필요 없어요, 여러분.
어. 어.
그냥 막 하시면 돼요. 뭘 하든 이기시면 돼요.
아니 정 우리는 또 정정당당해서 순서대로.
자, 그래요. 어쨌든 네, 좋습니다.
우리 킹나 킹나바님이 보여준 드라이버 거리보다 좀 적게 해.
자, 이거 그 미리 좀, 좀 말씀드리지만 저기 그 너무 힘쓰지 않으셔도 돼요.
살살 살살.
네.
아, 힘이 나무 맞고 들어와라.
아, 나 맞고?
안 맞고.
아, 저런.
아, 요번에 사실 좀 특이했죠. 워, 원래 연습 스윙 안 하세요?
아니, 아까 루틴은 있었어요.
어, 하는데 왜?
아, 카메라 울렁증인 것 같아.
과도한 긴장이 루틴을 깬
그러니까
아, 예.
거죠.
그렇죠. 과도한 지금 카메라 대수
연습.
예.
때문에 또 연습 스윙 안 해요.
어, 또. 아.
아, 연습 스윙 하셔야 됩니다.
아.
<laughs> 이거 원래 연습 스윙 하시는데 그죠?
힘이 많이 들어갔는데.
아니 근데 힘들어하는 게 다 이게 멘탈적으로 지금 불안하신 경우인 것 같아요. 연습 스윙을 안 하셔서.
아.
아, 지금 그 아이고 살았다.
아, 이건 살았다. 이게 우리 그 얘기 있었잖아요.
야.
티박스 지박령.
살았다.
그거는 벗어났어요.
망했다.
아니, 망한 건 아니에요.
그 사실은 그 우리 그 형님들께서 야 막내야 원래 하던 대로 루틴을 가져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야 되는데
진짜. 망해.
불안하고 하니까.
불안하니까.
예.
Good shot.
어, 안 맞았어.
아,
아, 드라이브.
아 좋습니다. 어쨌든 좀
아, 이거.
괜찮아.
특이한 경우긴 특이한 경우였어요.
괜찮아. 두 홀 남았어.
네. 어쨌든 이 홀은 제가 볼 때는 킹나가 나갈 일은 뭐 한 번 나가도 이기는 거라.
어프로치 세, 어프로치 세 번 해도 되겠네.
이글, 이글 갑시다.
아니 긴장을 하면은 원래 웜업을 원래 안 하시고 하시는 건가요?
제가 이 페어웨이가 좁다 보면은 이게 좀 더 막 좀 불안한 그런 게 있어요.
네네. 아 그러면 생각이 많아지지 않기 위해서 그냥 바로 쳐버리는.
예.
아,
그런데 잘 결과가 안 좋네요.
결과가 안 좋아서 제가 뭐라고 말, 뭐 이론상 그럴싸한데요, 여러분. 지금 네, 결과가 좀 안.
막내니까 괜찮아.
아, 막내들은 원래 그래요. 예, 맞아요. 네. 자, 갑니다. 백구십 미터. 아.
아.
나쁘지 않아요.
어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.
우리 또 킹나바 현역 선수기 때문에
지금. 아, 지금 현역 선수죠.
남의 긴장감을 먹고 사는 사람이죠.
<laughs>
옆에서 긴장하면 더 잘 치는 타입.
그렇지. 이게 상대성 게임이라 난 망고지면 그냥 기운이 up되고 지금 치아 열두 개 보이고 지금 자꾸 내가 그지 말라고 제가 내가
<laughs>
아니, 아까
가만히 있었는데.
방송 중에 방송 중에 가만히 좀 있으라고.
가만히 있으면 <laughs> 진짜 많이 보인다.
그러니까 야, 웃지지 마요.
<laughs>
남한테 좀.
아까 버디퍼 들어간 이후로 자신감이 엄청 생기신 것 같아요.
자, 네, 백사십일.
어,
Good shot!
오, 좋아요.
괜찮다.
힘, 힘.
Good shot, good shot.
좋아요, 좋아요.
Good shot!
네.
Nice, nice.
아, 킹나바니 어프로치 하기 좋은 위치다.
요거, 요거 지금 여러분들 어렵습니다. 지금 핀 위치가 너무 엣지에서 가깝게 있기 때문에. 아,
저 concede 받을 것 같아요.
왜요? 네.
왜냐면 킹나바니 이런 어프로치 잘하시더라고요.
언제부터요?
저, 저 마지막에 봤을 때 되게 잘했어요.
그럼 제가 한번 볼게요. 십사 미터.
이거 봐봐요.
오!
아까 이 거리 연습했다니까. 내가 봤다니까.
와.
대박!
감사합니다. 내 말이 맞죠?
아니, 오늘 뭐 버디, 버디가 뭐 쏟아지는데?
대박!
내, 내가, 내가, 내가 봤다니까.
그리고, 그리고
내가 아까 봤다니까.
업이 되니까 끝나는 거야.
이제 끝났고요.
버디가 쏟아지.
자, 자, 이 홀은 좀 어쨌든 저희가 one up은 했지만, 자, 약간 논란의 소지가 좀 많아요. 지금 일단은 웜업을 안 해서 이 시청자분들이 왜 안 했냐 그 안타까움이 있을 거고, 예. 킹나바는 지금 어쨌든 간에 또 지투 선수인데 상대편의 매너가 있지 치아 열두 개 보이고 뛰쳐내려오는 건 좀 이거 시청자분들도 봤을 때 그건 아니야, 매너가.